인간 내면의 결핍과 그것이 불러일으키는 물질 문명의 위기, 자본주의, 기술혁명, 그리고 성찰의 필요성. 누군가를 사랑한다고 했을 때 그 사랑의 정도는 대부분 사실 자신의 결핍을 반영한다고 할 수 있다. 에리히 프롬은 사랑에 빠지는 정도가 깊으면 깊을수록 외로움의 정도는 깊다라는 말을 한 것이 기억이 난다. 그는 인간의 내면의 결핍을 이야기한 것이고 이 결핍은 로맨틱한 사랑으로 결코 해결될 수 없는 인간 심연의 결핍을 말한다. 그에 의하면 이 결핍은 인간 존재의 태생적 분리로 일어난다. 즉 엄마의 자궁으로 분리된 출생과 직접적으로 연결되어 있다는 것이다. 자본주의 사회는 이 결핍을 물질의 충족으로 해소시킬 수 있다는 잘못된 믿음을 주고 있고, 사회주의는 물질의 완전한 공평한 분배로 이 결핍이 극복으로 해결될 수 있다는 믿음을 준다. 그러나 이 결핍은 인간 존재 자체의 근본적인 원인에 두고 있기에 이 존재에 대한 깊은 성찰 없이는 해결될 수 없다는 것이 프롬의 통찰이다. 그는 프로이드 좌파이지만 모든 문제를 본능의 억압으로 보기보다는 태생적 분리로 본다는 면에서 프로이드와 결별하고 있다. 반면 자본주의의 문제를 비판하고 있지만 단순한 좌파들처럼 시스템 개선으로 이 자본주의의 문제를 개선할 수 있다고 보지 않고 근본적인 문제를 인간 심리에 두고 있다는 점에서 막스와 결별하고 있다. 결국 그는 인간 안에 내재된 결핍을 스스로 직시하고 독립된 존재로 일어날 때 이 문제를 해결될 수 있다고 본다. 모세의 출애굽을 심리학적 독립으로 해석하기까지 했다. 분리를 결핍이 아니라 독립의 기회로 삼는다는 것이다. 그리고 이 독립에 중요한 것이 타인에 대한 배려나 책임성이 중요시 여겨진다. 이러한 점에서 에리히 프롬의 통찰은 물질 문명의 극에 다다른 이십일 세기 이 시점에서도 여전히 유효하다고 볼 수 있다. 사십이 되고 오십이 돼서 우리는 종종 이러한 내면의 결핍 그리고 이 결핍으로 인한 불안을 경험한다. 우리는 때때로 이 불안감을 돈의 축적과 같은 외적인 안전성의 증가로 상쇄시킬 수 있다고 생각한다. 혹은 새로운 관계성을 통해서 해결될 수 있다고 생각해서 새로운 신을 찾기도 하고 새로운 이성을 찾기도 한다. 그러나 물질의 증가와 새로운 대상을 찾음으로 이것이 해결될 수 있을까? 결핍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결핍을 직시해야 한다. 모든 것을 멈추고 그 결핍 자체를 관찰해야 한다. 왜냐하면 그 결핍으로 나가 나오기 때문이다. 자궁 속에 나는 나라는 게 없다. 분리될 때 나가 만들어진다. 내가 누구인지도 모르는데 과연 더 많은 물질적 충족이 이 본래적 결핍을 채울 수 있을까? 이 찬란한 물질의 문명이란 것은 채울 수 없는 이 결핍을 채우려는 인간 최후의 노력 아닐까? 그러면 이 착취적 자본주의 체제는? 사실 이 체제의 변혁을 위해 수많은 노력이 있었지만 아직도 자본주의 체제는 끈질기게 연명하고 진화하고 있다는 것이 사실이다.
이 자본주의 체제도 에이아이의 등장으로 종말의 날이 곧 다가오고 있다. 에이지아이가 이십구 년에 도래하고 초인공지능이 삼십구 년에 도래한다는 예측이 있다. 이것이 자본주의의 종말을 예고한다. 물질의 생산이 인간이 아니라 기계로 모든 것이 대체되고 노동의 종말을 고하기 때문이다. 인간의 경쟁과 경쟁으로 이루어지고 이로써 인간과 인간과의 소외가 일어나는 자본주의의 근본 원리가 해체될 수 있기 때문이다. 쉽게 말하면 인간은 노동으로 돈을 버는데 기계가 노동을 하기에 대량 실업이 일어나고 대중들의 상품 소비가 현저히 저하된다. 이로써 소비에 기반을 둔 자본주의는 종말이 올 수밖에 없다. 여기 내가 사는 실리콘밸리의 많은 창업가들은 이 자본주의 체제의 유지를 위해서 기본소득을 주장하고 있다. 그러나 이미 기본소득의 실험은 실패했다. 여기 미국에서 팬데믹 때에 마구 달러를 찍어내면서 그냥 공짜로 돈을 주었는데 결국 이들이 이 돈을 자신의 개발을 위해 쓰기보다는 살만한 이들은 주식으로 혹은 집 리모델링으로 썼고 가난한 이들은 기본 생활을 하고 남는데 마약 구입으로 사용했다. 우리는 현재 혁명의 시대로 진입하고 있다. 그러나 이 혁명은 물질 문명의 정점의 결과인 것 같고 물질 문명 진화의 근본 원인은 인간 안에 내재해 있는 결핍에 있다. 불교에 의하면 색즉시공이라고 한다. 즉 모든 것이 공이고 이 공이 모든 것을 창조했다고 했고 이것을 해석하기도 한다. 공즉 결핍이 모든 것을 창조하고 있다는 것이다. 그러나 공즉시색이지만 색즉시공이다. 즉 창조는 다시 공으로 회귀하기 마련이라는 것이다. 이 불교 원리로 이 시대를 예측하자면 에이아이로 창조의 정점을 이루어 인간은 다시 공의 세계로 갈 것 같다. 단지 물질 문명의 진보를 간직한 채로 공의 세계로 갈 것인지 아니면 우리가 이루어 놓은 세계를 스스로 완전히 파괴하고 다시 원점으로 갈지는 지금 세대의 결정에 달려있지 않나 생각된다. 쿡선도의 청산선사는 인류의 삼분의 이가 다 죽고 지상선경이 이루어진다고 하였다. 타너스님도 이런 비슷한 이야기를 하기도 하였다. 기독교에 의하면 적그리스도가 나오고 불의 심판이 일어난다고 했고 이후 천년왕국이 이루어진다고 한다. 종교적인 예언으로 보더라도 적어도 어느 정도의 파멸은 올 것 같다. 인간이 미시세계의 원리를 발견했고 이를 통해 원자폭탄을 만들어냈고 히로시마 원자탄 투하와 여러 차례의 핵발전소의 재난을 일어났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한다. 과연 이러한 이 무자비한 힘을 언제까지 억제할 수 있을까? 핵뿐만 아니라 인공지능의 발전, 바이오 산업의 발전이 가져올 수 있는 위험을 과연 인간은 제어할 수 있을까? 다시 원점으로 돌아가서 내가 오십, 십이 넘어서 느끼기는 것은 우리 안에 내재되어 있는 결핍에 대한 무지가 우리를 불안케 하고 있고 이 결핍은 창조가 아니라 파멸로 우리를 인도하는 것 같다. 마치 물질 문명의 초창기에 수많은 그럴듯한 문명의 이기로 인류가 영원히 발전하는 것처럼 보였지만 현재 청년기를 넘어서 중년기에 있는 물질 문명이 우리를 파멸로 인도하고 있는 것처럼 파멸과 창조는 동전의 이면이다. 우리가 선택하기에 달려있다. 오십에 쓰러지지 않고 원숙한 노년으로 거듭나는 이들은 소수이다.
원초적 분리로 일어나는 불안감에도 불구하고 원숙한 창조의 삶을 이어가는 이들을 우리 주위에서 찾아보기 힘들다. 보통은 자기 불만과 불안과 타인에 대한 원망으로 의식이 뒤덮여 쇠약해지는 자신의 육체에 불안하며 우울한 중년과 노년을 보내기 쉽다. 이렇게 되지 않기 위해서는 누구나 오십, 십 이후에는 외면의 세계보다는 자신의 내면의 세계로 침잠하는 시간이 절실하다고 본다. 문제는 생계에 대한 문제가 우리 무의식 깊이 들어있고 이 생계로 인한 스트레스로부터 릴렉스하기 위해 무언가 재미로 가득 차야 된다는 잘못된 생각으로 가득 차 있기 때문이다. 그리고 쇼츠로 대표되는 순간의 재미가 주는 도파민에 우리는 중독되어 있다. 릴렉스는 재미로 이루어지지 않는다. 지금 이 순간 자신을 깨어 직시할 때 일어난다. 관계성에서는 이 순간 깨어서 타인의 이야기를 듣고 깨어서 솔직하게 내 자신을 표현하는 데 있다. 소위 명상은 내가 나에 대해 깨어있는 것을 이야기한다. 깨어서 몸과 마음을 면밀히 관찰하는 것을 이야기한다. 그리고 정점은 이 관찰하는 나에 대해 깨어있습니다.